하지만 대부분 그런 아이디어들은 사업성이 없는 아이디어일 경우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왜냐하면 일 단계인 소비자의 눈과 이 단계인 판매자의 눈을 뜨지 못한 상태에서 만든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회사 때려치고 싶죠? 잠시만 제 이야기 들어보실래요? 저는 미래를 준비하는 직장인의 창업친구 종이군입니다. 앞선 영상에서는 인공지능의 수준이 어디까지 왔고 우리는 앞으로 어느 방향으로 생각해야 하는지 이야기했었죠? 지난 영상의 결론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우리가 가져야 할 생각의 방향은 인공지능의 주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지난 영상보다 조금 더 어렵기 때문에 열다섯 살 정도의 지능만 있으시다면 충분히 이해 가능하실 겁니다. 오늘의 주제는 지난 영상의 세 번째 목차에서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. 먼저 수익을 내는 생산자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꼭 필요한 세 가지 눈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. 수익을 내는 생산자란 무엇인가? 먼저 흔히 알고 있던 생산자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잘 내는 사람, 영상을 만드는 사람, 그림을 그리는 사람, 이렇게 컨텐츠나 제품과 같은 뭔가를 만들어내는 사람을 의미하죠. 하지만 이런 생산자들이 만든 아이템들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사업 아이템으로 확장시킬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하루에 수백 개씩 내더라도, 영상을 엄청 잘 만들더라도, 감탄이 나올 정도로 그림을 잘 그리더라도 모두 외주 작업 외에는 수익을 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공감력을 기반으로 한 창조력이 필요하다고 했었죠. 공감력은 사업화를 위한 핵심입니다. 무슨 말인지 궁금하시죠? 사업화를 위해서는 세 가지 눈이 필요한데요. 소비자의 눈, 판매자의 눈, 생산자의 눈, 이 세 가지 눈에 대해서 하나씩 이야기해보죠. 첫 번째 눈부터 살펴봅시다. 소비자의 눈은 깊은 공감력이다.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가져야 할 눈은 소비자의 눈입니다. 그 이유는 아이템을 사본 적이 있어야 팔 수도 있기 때문이죠. 우리는 왜 아이템을 구매할까요? 라는 질문을 해봅시다. 아마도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한 이유가 가장 클 겁니다. 흠, 그렇다면 우리는 왜 불편함을 느낄까요? 아마도 비효율적이기 때문일 겁니다. 여러분들도 눈치채셨죠? 소비자의 눈은 비효율을 보는 눈입니다. 그리고 돈이 되는 비효율을 보기 위해서는 공감력이 필요하죠. 얼마나 깊게 공감하느냐에 따라서 더 큰 돈이 되는 비효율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미용 업무에 대한 비효율을 찾는다고 하더라도 그냥 외부인 수준에서 찾게 되는 비효율의 수준과 실제 미용사 입장에서 찾게 되는 비효율의 수준은 하늘과 땅 차이일 겁니다. 이 수준의 차이는 그 불편함을 해결할 수 있는 아이템을 출시했을 때 고객들이 돈을 지불할 수 있는 액수와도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? 그렇기 때문에 깊은 공감력을 가진 사람이 돈 되는 아이템을 만들 확률이 훨씬 더 높은 거죠. 깊은 공감력을 키우기 위한 방법으로는 한 달에 한 번만이라도 봉사활동을 통해서 진심으로 공감하는 경험을 차곡차곡 쌓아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이제 두 번째 스텝으로 넘어가 봅시다. 판매자의 눈은 넓은 공감력이다. 여러분들이 두 번째로 가져야 할 눈은 판매자의 눈인데요. 더 많은 사람들에게 팔아야 하기 때문이죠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불편함을 공감할까? 라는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는 넓은 공감력이 필요합니다. 일 단계인 깊은 공감력은 마음을 활용하는 분야였다면 이 단계인 넓은 공감력은 통계를 활용해야 합니다. 열다섯 살짜리도 쉽게 이해 가능하니까 따라오세요. 통계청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직종별 인구수, 연봉, 특정 부류의 생각까지도 통계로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웬만한 자료는 거의 다 있죠. 자, 여러분들은 일 단계에서 불편한 점을 찾아냈을 거 아니에요? 그럼 이제 통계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 불편함을 공통적으로 느끼고 있는 사람이 전국에 몇 명이나 있는지 찾아볼 수 있다는 거죠. 몇 명이나 있는지 알면 돈을 얼마나 벌 수 있는지도 대략적으로 계산할 수 있겠네요. 예를 들어서 미용사들의 불편함을 해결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고 싶고 가격은 월 팔천 원 정도로 계획하고 있다. 그러면 전국에 있는 미용사의 수 곱하기 팔천 원, 이 정도 계산은 여러분도 가능하시잖아요. 이게 바로 내가 팔고자 하는 아이템의 시장 규모입니다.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찾아보는 경험이 두 번, 세 번 쌓이다 보면 나름의 노하우가 생기면서 점점 더 날카로운 분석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스텝으로 넘어가 봅시다. 생산자의 눈은 미래를 창조한다. 여러분들이 세 번째로 가져야 할 눈은 생산자의 눈입니다. 앞선 두 단계를 차곡차곡 잘 넘어오셨다면 여러분들의 아이디어 노트에는 돈이 될 만한 불편함 몇 개는 적혀 있을 겁니다. 우리는 이제 인공지능의 주인이 될 수 있는 사업 아이템을 창조해내야 합니다. 우리 주변에 보면 톡톡 튀는 생각을 하는 분들을 종종 찾아볼 수 있는데요. 하지만 대부분 그런 아이디어들은 사업성이 없는 아이디어일 경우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왜냐하면 일 단계인 소비자의 눈과 이 단계인 판매자의 눈을 뜨지 못한 상태에서 만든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약간의 트레이닝만 하면 더 좋은 아이디어를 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제가 이 말을 꺼낸 이유는 아이디어는 레고 블럭과 비슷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어릴 때 레고 블럭 가지고 놀 때를 기억해보면 블럭을 열 개만 가지고 있을 때랑 백 개, 천 개를 가지고 있을 때 만들 수 있는 창작물의 퀄리티와 크기는 블럭의 개수와 비례합니다. 이거 인정? 아이디어도 똑같습니다. 지식을 열 개만 가지고 있을 때랑 백 개, 천 개를 가지고 있을 때 만들 수 있는 아이디어의 퀄리티와 비전의 크기는 지식의 개수와 비례합니다. 그러면 여기서 또 한 가지 문제점이 더 있네요. 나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데 아이디어가 잘 안 나온다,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. 그건 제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작지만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블럭들이 있고요. 반대로 크고 멋지지만 정해진 용도로만 쓸 수 있는 파츠들도 있습니다. 바로 이겁니다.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아이디어를 잘 못 내는 사람들은 크고 멋지지만 정해진 용도로만 쓸 수 있는 속성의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인 거죠. 여러분, 눈치채셨죠? 우리가 모아야 할 건 작지만 여러 용도로 쓸 수 있는 지식 블럭들입니다. 왜냐하면 어릴 때도 내 앞에 레고 블럭이 막 있으면 이것저것 만들고 싶잖아요. 창조성도 똑같습니다. 내 머릿속에 조립 가능한 여러 가지 지식들이 쌓여 있으면 아이디어가 자동으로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궁금하실 거예요. 조립 가능한 지식들은 어떻게 모아야 하나? 만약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알게 되신다면 앞으로의 학습 방식은 백팔십 도 바뀌게 될 겁니다. 그 방법 다음 영상에서 함께 보시죠. 가장 먼저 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다들 아시죠? 여러분 주변에도 이 영상이 필요한 지인들이 있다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우리 함께 십 년 뒤에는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이 됩시다. 앞으로 저만 따라오세요. 꼭 같이 갑시다.